그 시절 별명 대잔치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먼저 경훈이는 너무 유명하잖아. 람보 슈터, 실버스타 스탤론은 잘 봤잖아.
오!
예전에 우리 90년도에 되게 많이 성대모사 했거든. 이거 내리고.
아니, 근데 그때 뭐 람보 영화도 좀 했었고 그리고 내가 3점슛을 외곽수를 막 2개, 3개씩 막 연속으로 막 넣고 이러니까 좀 시원시원하다 그래서 그런 별명이 붙은 것 같아요.
빨간 띠를 한번 묶어보겠다는 고민 안 해봤었어?
머리에 이렇게 빨간 띠.
지금 만약에 내가 프로팀에 있었으면 아마 머리띠를 하고 했을 수도 있는데 <laughs> 그 당시에는 뭐 손목아대만 차도 희암이한테 혼날 때니까.
왜?
겉멋 뿌린다고.
아니 근데
막 무릎아대도 신경 써야 돼. 이거 무릎아대 하면 겉멋 들었다고.
근데 내가 볼 때 장훈이 매일 자랑하잖아. 제도가 바뀌지 않는 한 내 기록을 깨기 어려울 것이다. 근데 현재까지 3점 슛 기록도 지금 아마 경훈이가 가지고 있을걸?
아, 일단 장훈이 기록은 굉장한 기록이지. 그것도 못 깨는데 아마 내 기록도 장훈이 기록 다음으로는 깨기 힘들지 않을까.
지금 기록 보여자지?
3점슛 1669개인가? 요즘 그 수치가 와닿지 않겠지만 요즘 프로농구에 1년에 1, 2등 하는 선수들이 100개가 좀 넘거든. 그러면 프로 선수를 한 번도 안 다치고 16년을 군대 안 가고 해야
그 기록이 나와.
정말 화법이
깰까 말까. 그러니까 3점슛 1등을 계속 16년 동안.
똑같이. 와. 비슷해. 근데 지원이 형도 3점슛이었잖아.
나?
아, 대단했어. 지원이도.
경원이가 1등이고 개수는 엄청 많지. 그리고 내가 이제 2등이었다가 난 1116개인가 그런데.
와, 그거 대단하다.
그런데 이제 경원이는 슛을 많이 던져서 많이 잘 넣고 잘했지만 나는 이제 성공률에 나는 좀 장점이 있었어. 그래서 나는 성공률이 타율이 높아.
타율이 높아, 타율이.
그래서 나는 3점슛 성공률이 40%대야.
경훈이 막 집어 던졌구나 그냥.
아니, 야.
경훈이는 3%래, 3%.
그리고 자유투가 90% 정도 가까이 되고.
아,
확률 나는 그래서 그거에 장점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경원이는 5번 던져서 2번 넣는다면 지훈이는 3번 던져서 2번 다.
아, 그렇지. 그런 거지.
그런 거야?
그런 거지.
그러고 보면 람보도 총을 정확하게 쏘는 게 아니라 막 갈기잖아.
일단 쏘고 봐. 쏘고 봐, 일단.
아니야, 그래도 총만 들어도 다 죽어 있어. 아예.
사실은 내가 팔이 조금 이상해. 기형이 좀 있어. 그래서 이 팔이 어렸을 때 교통사고 당해서 팔이 좀 휘어 있어.
조금 이렇게.
여기 올라가잖아. 그래서 팔을 뻗으면 호동이나 여기 영철이한테 가야 되는데 나는 저쪽 희철이나 장훈 쪽으로 가.
이쪽으로 오는구나.
팔이
각도가 안 맞는 거야.
안으로. 오, 그런.
팔 피면. 그래서 나 농구를 못할 뻔했다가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해서 내 나름대로 슛폼을 만들어서.
그렇지.
나는 팔을 이렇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정석 폼은 아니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던져야 나는 그래서 공이 약간 직사포야.
그거를 감독님이
각도가 잘 안 나와. 그걸 감독님이 잡아줘.
잡아주신 거야.
다음 이제 훈이의 별명은 아 이거는 뭐 스마일 슈터 웃상.
웃상?
항상 웃잖아.
잘 웃었어.
아무래도 내가 후보에 있다가 주전으로 발탁을 했는데 그때 장훈이랑 뭐 내가 뛰고 싶은 선수들이 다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선수들이랑 같이 뛰니까 나 너무 행복한 거지.
아, 그 표정으로 나왔구나.
그러니까 슛을 쏴도 기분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많이 웃는데 나는 웃는 줄 몰랐는데 감독님도 이제 운동할 때는 좀 약간 무섭고 막 그러셨던 분이 또 시합 나가면 또 천사야.
카메라들이 찍고 있으니까.
장난 아니야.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되게 인자하셔. 그러니까 나는 뭐 게임 뛰는데 그 시간이 너무 짧은 거야. 그 안이 너무 좋고. 행복해.
아니 그리고 원래 잘 웃고 원래 착해 성품이. 그래서 아, 그래서 그게 이제 시합할 때도 그게 나오는 거지.
인상이 웃는 상이야.
나한테는 최고의 순간은 아시안 게임 때 연장전 가기 직전에 3점슛 터트린 거랑 장훈이가 그 연장전 시작하자마자 3점슛 넣고 좋아하는데 내가 다 울컥했대.
맞아.
그러니까 제가 막 장훈이가 이러고 막 난리치고 막 한 골 넣고 저러는 모습을 처음 봤기 때문에 막 요즘에 뭐 도파민이라 그러잖아. 막 여기까지 막 올라와가지고 그리고 우승하고 근데 농구에서 이겨서 운 적이 없거든.
도파민이 터져서.
근데 다 모여서 진짜 펑펑 운 게 최고의 순간이었던 것 같아.
다음은 지원이는 야 이런 별명 붙기 힘든데 코티의 황태자라고. 누가 이런 별명을 지어준 거야?
팬들이 지은 거지.
팬들이.
나는 전혀 상관이 없고 뭐 팬들이나 아니면 미디어에서
인기 진짜 많았잖아. 진짜 인기 많았어. 나 초등학교 때라서 완전.
진짜 인기 많았지. 약간 좀 약간 질투도 나고 그러지 않았어?
너무 탑에 있으니까 뭐 내가 질투할 정도가 안 되니까.
질투도 안 날 정도야. 그냥 아예 레벨이 달랐어?
레벨이 틀리니까 워낙 돌아다니면은 돌아다니를 못하니까 내가 다 막 막아주고.
우리 막.
지원이가 좀 인기가 엄청났지 그때.
사실 그때는 그 연대 농구부 약간 전용차가 있을 정도로 늘 편지, 팬레터랑 소포가 엄청나게 왔었고 그걸 아마 장훈이가 1학년 때 아마 많이 나누고 많이 정리하고 이랬을 거야.
맞아.
장훈이.
하루에 1,000통씩 왔어. 매일 그게 어느 정도 분량이냐면 쌀자루로 하나씩 오는 거지. 매일. 그때 내가 볼 때 한 반은 지원이한테 온 거야. 아, 다른 사람들도 웬만큼 왔고 나는 진짜 별로 없고.
아이 왜 그래? 우리 형도 사랑해줘.
야미도 쌀자루 뒤져본 거 아니야? 혹시 내 것도 있나 해서. 하나 정도는 있겠지.
있겠지.
있지. 감독님에게도 있어.
있어.
있지.
최희암 감독님께 막 하트 그려져 있고 안 어울리게 막 이런 거 있어. 걔네끼리도
들어가 내 보면 이제 우리 지원이 오빠 잘 부탁해 뭐 이런 거지.
그렇지 다.
아니야. 그 친구들은 그건 나한테 오는 게 그런 게 많아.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은 시합 안 뛰는 선수들한테도 팬레터가 다 있고 팬클럽도 있고 뭐 다 있었어.